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주간종합뉴스 시작합니다. 충남에 이어 두 번째로 서울에서 학생 인권조례가 폐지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여러 입장이 존재하는데요. 이번 주는 이 소식 먼저 전해드립니다. 네, 지난 26일 서울시의회 다수당인 국민의힘 주도로 서울 학생인권조례가 폐지됐습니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조례 폐지를 반대하며 72시간 천막농성에 들어갔고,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국회의원들은 학생인권법 제정을 결의하는 공동입장을 밝혔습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서울시교육청 본관 앞에서 천막 농성이 시작된 건 지난 26일부터입니다. 서울학생 인권조례 폐지안이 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한 직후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폐지 반대를 호소하는 천막 농성에 들어간 겁니다. 주말까지 이어진 농성장에는 조국 대표를 포함해 야당 정치권의 지지 방문도 이어졌습니다. 조희연 교육감은 지난 2012년 제정 시행된 서울학생인권조례는 12년간 학생들에게 인권 친화적 지침이 됐다며 조례 폐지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호소합니다.
단순한 훈육의 대상에서 사회적 인격체로 권리의 주체로 존중받는 커다란 변화가 있었습니다. 학생 인권조례는 이토록 중요합니다. 학생 인권을 존중, 보호, 보장하기 위해서 나아가서 성숙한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도 결코 폐지되어서는 안 되는 조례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국회와 서울시 의회 교육위원들도 학생인권조례 폐지 반대에 동참했습니다. 학생들의 안전과 권리 보장의 규범이 되는 인권조례를 시의회 다수당인 국민의힘 주도의 폐지는 교육 현장을 갈등과 분열로 추락시킨다며 집권 여당의 입장 표명을 요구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번 학생인권조례 폐지 반대에 앞장선 국민의힘 시의원들에 대한 어떤 방침이 있는지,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징계를 할 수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입장을 우리 서울 시민들에게 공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21대 국회에서 특별법으로 발의된 학생인권법을 반드시 제정하겠다고 결의했습니다. 학생이 존중받고 교사의 인권을 존중하는 공동체형 학교 조성을 학생인권법 제정으로 풀겠다는 겁니다.
보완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호 존중 아래 학교도 그리고 사회도 우리 공동체로 온전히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더 이상 망설여서는 안 됩니다. 국회, 교육 공동체, 시민 모두가 힘을 합쳐 학생인권법 제정에 나섭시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천막 농성 후 버스로 11개 교육지원청을 순회하며 학생인권조례 당위성을 알리는 버스 이동 집무실 운영에 들어갑니다. 29일까지 72시간의 천막 농성을 이어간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학생인권조례 폐지 거부권을 행사하고 다음 달 중순 서울시 의회를 상대로 재의를 요구할 방침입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올해 1월 주민으로 구성된 단체가 아동 돌봄 통합지원 주민조례안을 중구의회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각하되면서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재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법, 우리가!
중구의회 앞에서 주민들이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지난 1월 중구 아동돌봄 통합지원 조례 제정을 촉구하는 내용의 주민서명부를 제출했습니다. 청구 조례 요건을 뛰어넘는 2,300여 명의 주민이 동참했습니다. 조례안의 내용은 중구 거주 만 18세 미만 모든 아이들의 돌봄을 공공이 책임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골자는 초등돌봄, 육아종합지원센터 등을 구가 직접 운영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해당 조례안은 중구의회 운영위원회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돌봄교실에 대한 구의 직접 운영이 상위법과 충돌한다며 일부 구의원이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명백히 국민의 뜻에 반하는 결정이며 서면에 참여한 2,311명의 진심을 짓밟는 정치적인 행위입니다.
주민들은 주민조례안에 반대했던 일부 구의원들에게 공개 토론을 요구했습니다. 또 조례안에 동참했던 주민들에게 어떻게 조례안이 각하됐는지 현수막과 의회 홈페이지를 통해 알릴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 주민 조례안은 일단은 이제 폐기가 되겠지만 주민 조례안에 담긴 주민들의 뜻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의원들이 이제 의원 발의로 해서 조례를 만들어 달라는 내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중구 돌봄 문제는 서양호 전 구청장이 중구시설관리공단 산하 사회서비스단을 꾸려 공공위탁해왔지만 김길성 구청장이 민간위탁을 언급하면서 불거졌습니다.
모든 행사에 대한 기준은 그 행사는 기초.
현재 구는 늘봄학교를 비롯한 유보통합 전까지 공공위탁을 유지한다는 입장입니다. 주민들은 조례안을 통해 지속적으로 구의 직접 운영을 요구하고 있어 돌봄과 관련한 주민과 구청 및 의회의 갈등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노원역 일대가 앞으로 약 2년 뒤면 시민들의 문화공간으로 변신할 전망입니다. 기존의 차도를 줄여 광화문 광장과 같은 보행광장을 새로 만드는 등의 내용이 핵심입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지하철 475선 노원역 인근 노회로입니다. 왕복 7차로에 넓은 도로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년 어린이날 행사와 댄싱 노원 거리축제 등이 열립니다. 노원구는 물론 인근 지역에서도 시민들이 많이 찾아오는 장소입니다. 앞으로 이 노회로는 주민들과 더 가까워질 전망입니다. 서울시와 노원구가 동북권 거점 사업으로 이곳에 광화문 광장과 같은 보행광장을 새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른바 노회로 문화 리노베이션 사업. 길이 450m에 폭 35m, 기존의 7차로 도로를 왕복 3차선과 편도 1차로로 줄이고 폭 13m의 광장을 만듭니다. 편도 1차로 도로는 행사 시에 광장으로 사용될 계획입니다. 최종 목표는 동북권 주민 누구나 와서 즐기고 누릴 수 있는 공유 문화 거점을 만드는 것. 총 사업비는 약 500억 원 정도 투입될 전망입니다. 향후 지하 공간 개발도 염두에 두고 있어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교통영향 평가나 전문가 토론회 등등 했는데 영향에는 크게 우려할 만큼은 아니다. 주민들이 불편을 많이 느낄 정도는 아니다. 이 공간을 어떻게 더 확대하고 주민들한테, 노원구 주민들에게 더 좋은 공간으로 될 수 있을지 고민을 좀 해볼까 합니다.
노회로 문화 리노베이션 사업은 2026년부터 실시 설계에 착수합니다. 빠르면 2027년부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BTV 뉴스 서주원입니다. 네, 지역의 소식을 주민들이 전하는 주민통신원 시간입니다. 소상공인들은 규모나 매출 등에서 대기업과 차이를 보이지만 이 지역 경제에서는 큰 축을 담당하고 있죠. 도봉구에서는 최근 청년 소상공인들이 문을 연 독립서점이 있다고 합니다. 도봉구 김민영 주민통신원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민영 통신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지금의 소중함을 전하는 도봉구 주민통신원 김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도봉구 쌍문동에 위치한 독립서점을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곳입니까?
네, 책방 오픈했는데 뭐가 특별한 게 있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번화한 곳이 아닌 조용한 주택가 안에 작은 독립서점을 소개해 드리려고 다녀왔습니다. 지난 3월 도봉구 쌍문동에 아담한 책방이 문을 열었는데요. 웃는 모습으로 반갑게 맞아준 책방 주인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눠봤어요. 직장을 다니다가 그만두고 책이 좋아서 다양한 일들을 해보고 싶어서 책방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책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 글쓰기 수업과 독자와 작가들이 만나서 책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볼 수 있는 북토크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책방 주인도 만나보셨을 텐데요. 어떤 바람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아무래도 현실적인 부분들이 가장 걱정이라고 했는데요. 책방 주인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볼까요?
저도 사실은 그냥 직장인이었었는데 실제로 이 책방이 우리 모두에겐 비빌 언덕이 필요하다라는 슬로건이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와서 비비고 좀 마음이 따뜻해지고 이런 각박한 현대사회에서 조금 편하게 머물다 갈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분들이 더 많이 찾아와 주셔야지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언제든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하나의 바람이 있다면 너무 이렇게 특정 업종만 좀 지원하는 그런 문화 <laughs> 그런 것보다는 청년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좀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네, 인터뷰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이 취재를 하시면서 책방을 이용하는 주민분들도 만나셨을 텐데 이 주민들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네, 제가 방문한 시간은 영업시간 전이라서 손님이 없었는데요. 오고 가는 주민들과 그리고 어린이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중년쯤 되시는 남자 주민께서는 동네에 이런 곳이 생기다니 참 좋다. 동네 어른으로서 도움 줄 수 있는 일이 생기면 언제든 돕고 싶다. 동네가 젊어지는 것 같아서 좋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초등학생 한 명은 매주 비정기적으로 책방을 들리는데요. 들어와도 되나요? 책 팔아요? 라면서 책방을 방문을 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책도 보고 잠시 담소도 나누고 저 용돈 있어요 하고 책도 사갔다고 합니다. 주택가의 작은 책방이지만 지역에 큰 영향력을 주는 사랑방 역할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 희망이라는 단어를 떠오르게 하는 독립서점 이야기였습니다. 취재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도봉구 김민영 주민통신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지난 4월 10일 치러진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서울에서는 모두 48명의 당선자가 나왔습니다. 이들이 선거 기간 동안 내세운 공약은 2,414개. 유권자들에게 발송된 선거 공보물을 통해 이 공약들을 저희 취재진이 전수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모든 후보가 빼놓지 않고 내놓은 게 있습니다. 바로 교통, 특히 철도 분야였습니다. 각종 개발을 위한 규제 완화와 지원도 주요 공약으로 전면에 내세웠는데요. 양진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지역 22대 총선 당선자 48명의 선거 공보물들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공약들을 모두 분석했습니다. 공약 분류 기준은 교통과 주택, 지역개발 등 9가지. 48명 당선자들은 9가지 분야에서 2,400개가 조금 넘는 공약을 쏟아냈습니다. 가장 많은 공약이 나온 분야는 생활인프라 확대입니다. 800개가 넘는 생활인프라 확대 공약이 이번 총선에서 제시됐는데 공원 조성이나 CCTV 설치와 같은 저예산 산업에서부터 각종 산업 클러스터 조성과 같은 대규모 개발과 연계된 공약이 제시됐습니다. 자연스럽게 역세권 개발, 산업단지 조성 등 재개발, 재건축 공약이 연계됐습니다. 제시된 공약은 230여 개. 주택개발까지 합치면 모두 350개의 개발 공약이 제안됐습니다. 다만 관련 공약을 실현할 구체적인 예산 마련 방안을 설명한 당선자는 거의 없습니다. 수백 개의 개발 공약은 다시 철도, 도로망 확충 등 교통 공약과 이어졌습니다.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모든 당선자가 교통 관련 공약을 제시했는데 그중 철도 신설, 연장 공약만 55개에 이릅니다. 개발 부지가 부족한 서울에서 교통 공약은 자연스럽게 철도와 도로, 지하화로 연결됐습니다. 관련 지하화 공약만 23개. 모두 적게는 수천억 원에서 많게는 수조 원이 필요한 공약이지만 구체적인 재원 마련 방안이 제시된 공약집은 찾기 어려웠습니다. 이처럼 교통, 지역개발과 연결된 공약만 1,400여 개로 확인됐습니다. 전체 공약의 절반 이상이 토목, 건설 사업에 치중돼 있는 겁니다. 반면 환경 관련 공약은 51개, 비중이 2%를 넘기지도 못했습니다. 환경 관련 공약을 아예 제시하지 않은 후보는 27명으로 전체 당선자 48명의 절반을 넘습니다.
비례로 당선된 분들이 보통 환노위 많이 가는데 환노위 가서 열심히 환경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그 다음에 사라져요. 그렇게 활동하셨던 분들이. 그리고 환노위 쪽이 이제 비인기 분야다 보니까 뭐 그쪽으로 잘 안 갈라 그러고 이게 막 계속 악순환되고 정치인들은 아는 거죠. 이게 환경 쪽이 표가 안 된다는 거를.
최근 높아진 물가를 반영한 듯 민생 경제 분야에서는 250개의 공약이 만들어졌습니다. 각종 복지 관련 공약도 400개 넘게 개발돼 두 번째로 많이 제시됐습니다. 교육 분야는 160여 개가 제안되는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그마저도 학교 신설, 교육시설 확대 등 건축과 관련된 사항이 대부분입니다. 각종 안전사고에 대응하는 안전 분야 공약은 125개, 관련 공약이 하나도 없는 당선자는 18명이나 됩니다. BTV 뉴스 양진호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많은 당선자들은 후보 시절 교통을 포함한 각종 개발 관련 공약을 선거 전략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가장 많은 예산이 들어갈 걸로 예상되는 건 단연 철도 신설과 도로 지하화 공약인데요. 이번 총선에선 50여 개의 노선이 약속됐습니다. 수천억 원 이상의 예산이 필요한 지하화 공약도 20개가 넘습니다. 계속해서 양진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김없이 쏟아진 철도 공약들. 서부선과 강북 횡단선, 신강북선 등 경전철에 GTX까지 더하면 철로를 새로 깔아야 하는 노선만 20개 가까이 됩니다. 여기에 우이방학 경전철, SRT 동북권 연결 등 노선 연장, 역사 신설 등을 합치면 철도 관련 공약만 50개가 넘습니다. 문제는 제시된 많은 철도 사업들이 대부분 예산 문제로 지지부진한 상태인 묵은 사업이라는 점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서울대 입구역에서 여의도를 지나 은평구 새절역을 잇는 서부선. 무려 2008년 처음 제안됐던 노선이지만 아직 민간투자심의위원회의 문턱도 넘지 못했습니다. 정확한 사업비가 여전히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재부 그 심의에서 탈락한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준공 시점까지 총사업비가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총사업비에 반영하는 자재값 상승분에 대한 산정 기간이 지나치게 길다는 점을 들어서.
동대문구 청량리역에서 중랑구 신내역을 연결하는 면목선, 강북판 9호선이라고 불리는 강북 횡단선 역시 마찬가지. 재정 문제와 사업성 등을 풀지 못하고 있어 예비 타당성 조사도 뛰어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철도와 도로 지하화 공약 역시 묵은 사업인 건 매 한 가지입니다. 서울에서만 20개가 넘는 지하화 공약이 또다시 쏟아졌지만 여전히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그려집니다. 모든 지하화 공약이 실현되면 서울 25개 자치구 중 22개 구에서 지하화 공사가 진행됩니다. 하지만 공사 기간과 예산, 운행 방안 등을 함께 제시한 후보는 사실상 없습니다. 천문학적 규모의 예산이 소요되는 개발 공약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김포공항 항공산업 클러스터 완성과 노원구 공릉동 일대 한전부지 개발 사업, 각종 역세권 개발 역시 막대한 공공, 민간 자본이 투입돼야 합니다. 결국 서울 지역 당선자들이 내세운 교통, 개발 공약이 모두 실현되면 사실상 우리나라 1년 예산을 모두 써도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정 공약에 대해 공수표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BTV 뉴스 양진호입니다.
네, 다음은 지역 소식 전해드립니다. 힐링 도시를 표방하는 노원구에 앞으로 새로운 공간이 추가될 전망입니다. 오랫동안 유명무실했던 공원 용지에 대규모 폭포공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노원구 중계동의 한 부지입니다. 배나무밭 아래로 비닐하우스 파이프와 각종 쓰레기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곳은 지난 1977년 국가가 도시계획을 하면서 공원용지로 지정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공원으로 개발된 적은 없습니다. 오래전부터 이 부지에 살아온 주민들이 과수원과 화원 등을 운영해왔습니다. 이렇게 공터가 된 건 지난해 여름쯤 20년 넘게 개발되지 않은 땅을 공원용지에서 자동으로 풀어주는 도시공원 일몰제가 시행된 뒤 토지 수용 작업이 이뤄졌습니다. 서울시와 노원구가 향후에도 공원용지로 계속 유지하기 위해 땅을 사들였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름만 공원용지였던 이곳이 앞으로는 진짜 공원으로 재탄생할 전망입니다. 최근 노원구가 15,000여 제곱미터 부지에 폭포공원을 조성하기로 한 겁니다. 인공폭포는 폭 55m, 높이 13m 규모로 만들어질 계획입니다. 주변에는 소나무를 심고 체험의 숲과 전망대, 잔디마당 등이 들어섭니다. 예산은 약 90억 원, 노원구는 인근의 불암산 힐링타운과 함께 지역 명소가 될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산천어도 이렇게 자랄 수 있는, 키울 수 있는 그런 실개천도 같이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많은 우리 그 국민뿐만 아니라 우리 서울시에서 많이 오신 분들도 그리고 불암사 힐링타운과 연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즐겨 찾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원구 불암산 폭포공원은 오는 8월 착공에 들어갑니다. 완공은 내년 12월쯤으로 예상됩니다. BTV 뉴스 서주원입니다. 네, 요즘은 또 자치구마다 맨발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는 황토길 조성이 인기입니다. 도봉구는 중랑천 제방길에 황토길을 만들고 데크를 추가로 설치하는 등 산책로 정비를 마무리했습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흙이 덮인 긴 산책로를 맨발로 걷습니다. 맨발에 황토를 바른 주민들도 걷기 운동에 집중합니다. 자연 친화적 걷기 운동을 돕기 위해 신발장과 세족장, 황토 족탕도 신설됐습니다.
거기에 딱 그것도 괜찮네, 아이디어.
특히 맨발 운동에 촉감을 주는 황토 족탕은 건강해지는 자연 치유 코스로 주민들에게 인기입니다.
아니, 혈액순환도 잘 되고 잠도 잘 오고 모든 게 좋은 것 같아요. 느껴 몸으로. 아, 우리 도봉구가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20년 살고 있는데 20년째 제일 마음에 든 게 이거예요.
노원구에는 그냥 흙길만 있어요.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이런 거는 밟으면 또 좀 부드럽고 좋아서 저게 하게 되는데 또 여기 흙길이잖아요. 흙길이 서울에는 없어요. 이렇게 길고 이렇게 좋은 데가. 그래서 자주 왔었는데 또 황토길을 만들어 놓으니까 더 좋고 이용하기가 편해서 옵니다.
새롭게 등장한 황토길은 도봉구가 상계교에서 노원교까지 중랑천 제방길 1.7km 구간의 정비 사업으로 마련됐습니다. 기존 산책로에 황토와 마사토를 포장하고 데크로드와 경관데크 설치에 이어 왕벚나무와 화살나무 등도 심었습니다. 주민들이 산책하기 좋은 환경에서 운동하고 특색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자 용역을 거쳐 환경 정비를 마무리한 겁니다.
작년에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 중랑천변에 대해서 지금 정비 사업은 거의 지금 완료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 사업 안에 지금 황토길 조성이 약 600m 정도 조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황토길 같은 경우는 구민들 건강을 챙기면서 저희 도봉구의 특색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지금 황토길 부분에 대해서 조성하게 됐습니다.
야간에도 안전하게 걸을 수 있도록 비터널과 고보 조명 등도 설치됐습니다. 스마트 힐링 산책로를 완성한 도봉구는 주민 의견을 수렴해 시설 보수와 관리 방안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맨발로 걷는 중랑천 황토길은 현재 460m 구간이 완성된 상태입니다. 도봉구는 나머지 140m 구간을 단계적으로 정비해서 주민들이 건강도 챙기는 중랑천의 특화된 명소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